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주신 축복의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도 우리 하나님 만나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우리 주시는 하나님 말씀 창세기 48장 8절에서 22절까지, 창세기 48장 8절에서 22절 말씀까지 오늘 이 아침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교독해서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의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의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 므낫세를 데려다가 축복하는 그런 내용이죠. 자, 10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자, 야곱이죠. 야곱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그럴 것입니다. 지금 야곱의 나이가 한 147세 정도 됐으니까 죽음을 앞두고 있는 나이이기 때문에 뭐 얼마나 눈이 잘 안 보이겠어요. 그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야곱이 나이는 많이 먹어서 육신적인 눈은 잘 안 보였지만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영안은 굉장히 밝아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여러분, 야곱의 젊은 날에 육신의 눈은 밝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영안은 어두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요셉이 젊은 날을 어떻게 살았죠? 젊은 날을 자기의 욕심을 이루는 자기가 원하는 거, 갖고 싶은 거, 이루기를 원하는 목표, 이런 것들을 이루기 위하여 고군분투하는 이런 삶을 살았거든요. 그래서 형의 장자권을 뺏기 위해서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정말 욕심덩어리 야곱. 그래서 그 욕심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지 못하는 영적으로 어두운 인생을 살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나이가 많이 들어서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야곱의 인생을 가만히 살펴보니까 육신적인 눈은 어두워졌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영안은 굉장히 밝아졌다라고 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자기의 아들로 입양을 하고 양자로 삼으면서 나중에는 12지파, 이스라엘 12지파의 기초를 확립하는 그런 일을 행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장자 므낫세보다 차자 에브라임을 더 크게 축복하는 이런 걸 보게 됩니다. 야곱의 이 축복이 나중에는 이스라엘 역사에 그대로 이루어지는 걸 보게 되죠. 남북 왕국 분열 이후에 북이스라엘 여러 지파 가운데 북이스라엘을 대표할 만한 지파가 바로 에브라임 지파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야곱은 나이가 많아 육신은 후패하게 됐지만 그의 영혼은 날로 새로워지게 됐다라고 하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젊을 때도 나이가 들었을 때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영안이 밝은 눈을 가지고 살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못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기 전에 우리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더 영적으로는 더 깊어지고 또 영안도 밝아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밝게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그런 우리 신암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 15절 16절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뭐 이런 고백을 하는 걸 보게 되죠. 두 아들을 이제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하는 그런 과정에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데, 우리는 여기서 야곱이 자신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었는지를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첫 번째는 어떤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까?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걸 보게 되죠. 자, 할아버지 아브라함, 아버지 이삭은 하나님을 섬겼다고 표현합니다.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자, 그리고 내가 섬기던 하나님 이렇게 안 하고요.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는 걸 보게 돼요. 여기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자, 할아버지와 아버지는 하나님을 잘 섬겼다의 포인트가 있고요. 자기에게 와서는 자기가 하나님을 잘 섬겼다고 얘기하기보다는 거기에 초점이 있지 않다는 거죠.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이가 147세가 되는 지금까지 하나님이 나를 길러오셨다. 다시 말하면 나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잘 섬긴 사람이 아니다. 부족한 사람이었다.
내 인생을 돌아보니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나를 길러주셨다. 오늘까지 인도해 주셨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놀랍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나는 오늘 이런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백성으로 살 수 없었다는 자신의 인생을 회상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고백하는 그러한 구절이 바로 15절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뭐라고 고백하냐 하면 16절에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 그렇게 고백하죠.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 가만 생각해 보면 야곱의 인생을 살아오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정말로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시고 축복하시고 해서 그를 어려움 가운데 건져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어머니와 함께 아버지를 속이고 이제 장자의 축복을 받아냈을 때 에서가 너무 분노해서 동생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자, 그런 형의 살해 위협에서 그를 건져주신 하나님. 나중에 브니엘 사건도 마찬가지죠. 형을 만나야 되는데 두려워서 못 만나는 거예요. 얍복강 나루에서 밤을 새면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형을 만났을 때도 이제 모든 과거를 청산하고 화해할 수 있는 이런 놀라운 은혜를 주신 하나님. 또 삼촌 라반의 거짓과 이 폭압 가운데서도 야곱의 양떼를 축복하셔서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구원해 주신 그런 하나님. 또 7년 대흉년 가운데서도 요셉을 통해서 야곱을 구원해 주신 이런 하나님. 야곱의 인생에서 많은 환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고 축복하시고 그를 건져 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 가운데, 이 코로나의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우리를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그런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15절, 16절 말씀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출생부터 지금까지 나를 길러주시고 인도해 주신 하나님, 모든 환난 가운데서 나를 건져주신 하나님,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다면 오늘 나의 인생은 없다라고 고백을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하루 잠잠히 우리 인생을 회상하면서 나의 인생에서 하나님은 어떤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셨는가 깊이 생각하고 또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는 그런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은혜와 복을 주셨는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 바쁘게만 앞만 보고 달리지 말게 하시고 지난 날을 돌이켜보면서 부족한 우리 인생에 얼마나 하나님께서 큰 은혜로 함께 하셨는가 하나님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깨달아 알고 하나님 앞에 풍성한 감사로 영광을 돌리는 그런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랜 동안 주님을 섬기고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이제는 더욱더 영적으로 성숙해지게 하시고 우리의 영안도 밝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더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와 우리 남은 인생 전적으로 주님 앞에 의탁하옵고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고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